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표에 없는 부가세 데이터가 있음 부가세 검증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오류는 전표 입력에서 부가세 전표를 삭제했으나 내부 디비에 부가세 데이터가 남아있는 경우 발생합니다. 전표 삭제 시 네트워크 장애나 비정상적인 페이지 종료 등으로 인해 내부 디비에서 부가세 데이터가 삭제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측 상세의 오류 데이터에서 오류로 검증된 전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나 전표 입력에서는 해당 전표를 조회할 수 없습니다. 해당 경우에는 좌측 오류 내용에서 오류 체크 후 우측 상단 일괄처리 버튼을 클릭하여 내부에 남아있는 DB 데이터를 삭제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